안녕하세요. 제이트레이더 재준입니다. 지금은 평일인데 저희 그라인딩 라이프 커뮤니티에서 유명하신 게스트 집, 네, 여기 의정부로 왔습니다. 출금폴리스 2화, 정말 출금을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이구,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네.
아, 여기서 매매하시군요.
아, 네, 네, 맞습니다.
와, 모니터 두 개로 마이크까지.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우연이라고 하고, 나이는 31살이고, 이제 직업은 간호사.
되게 독특한 직업을 하시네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이제 매매 좀 고수분으로 알려주셨는데 지금 트레이딩 커뮤니티 어디서 활동하고 계신가요?
지금 그라인딩 라이프 카페랑 제 거 유튜브 채널 엘리엇 셰프라고 그냥 그대로 영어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네. 저희 그라인딩 라이프 닉네임도 엘리어 셰프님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왜 닉네임을 엘리어 셰프로 하셨는지.
어, 이제 요리를 한다는 뜻입니다. 엘리엇 파동을.
네, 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내가 차트를 요리를 한다라고 해서 이제 엘리엇 셰프로 지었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출금을 하셨는지 제일 중요한 거 출금 얼마 했는지부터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paid 적혀있네요, 이렇게.
그다음 여기는 approved에서 입금은 됐는데 paid로 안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주님한테 통장으로 찍힌 거 보여드렸고,
이거는 이거 denied는 왜 deny 난 건가요?
이거는 거래수 불일치라고 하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불타기를 좀 했었어요, 첫날에.
네, 네, 네.
그래서 일부러 버퍼를 좀 초반부터 키우고 싶어서 불타기를 했는데 그게 조금 문제가 됐었나 봐요. 저는 2계약, 4계약만 이용하거든요. 보통 6계약, 8계약까지는 잘 안 가는데 절대 10계약 이상까지는 하지 마라.
미니 나스닥.
네.
네.
그랬을 때는 아마 deny 날 확률이 좀 높은 것 같아요.
규칙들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계약수 불일치 면을 지금 짚어주신 거죠.
네네.
계약수를 어느 나라 한 계약 하다가 갑자기 10계약하고 막 8계약 하다가 2계약하고 이러면은 꾸준하게 winning trader들의 모습은 아니니까 최대한 비슷한 계약수로 운영을 해라, 이런 룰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그럼 한국은행으로 돌아온 거.
여기 12월 2일 날 이렇게 들어왔던 거랑요.
오, 네.
그 다음에 여기 3,000불 480.
와, 이게 나눠서 계속 들어오네요.
네네네네.
그럼 총 벌써 요번에만 700만 원.
네네, 맞아요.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번 달에 700만 원을 출금하면서 날린 인풋은 얼마 들어간 거예요? 시험 비용과 뭐 PA 계좌.
에이펙스 이제 evaluation이라는 테스트 계좌를 처음에 제가 80% 할인할 때 50K 하나를 결제를 했어요. 1200불에서 1400불 정도 하루 일 목표 수익을 잡았었고, 꾸준히 그렇게 매매하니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PA 들어간 비용은 85불이었어요, 그때. 그래서 총 30만 원도 안 들어간 것 같네요. 20만 원 정도? 원화로? 네.
발을 디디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
지금 5개월, 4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다음 그 전에 매매 경력은 있으셨나요? 처음 prop trading을 하신 건가요? 매매?
아니, 아니요. 주식도 조금 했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선물을 좀 오래 했어요. 현물이랑.
네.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넘어왔어요.
오.
지금 prop만 하는데 요 최근에 다시 그냥 저만의 챌린지식으로 해서 10불이랑 100불로 비트코인 선물만 조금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럼 이제 코인을 하셨다고 했는데 한국에서 코인이 좀 유명하잖아요. 왜 코인에서 지금 이제 prop trading에 어떤 거에 빠지셔가지고 prop trading 쪽으로 넘어오셨는지.
코인은 룰이 없지만 자기만의 싸움을 해야 되고 prop은 자기만의 싸움 플러스 회사의 룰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이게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나만의 프라이드가 좀 있지 않을까.
보통 그렇게 넘어오거든요. 리스크 관리가 prop은 되니까.
그런 건 전혀 없었고 오히려 저는 정말로 아무것도 없는 룰보다는 이 룰 안에서 내가 어디까지 출금을 해서 약간 명예의 전당 같은 곳에 그런 곳으로 좀 올라갔을 때 그 쾌감을 좀 느끼고 싶어서.
네. 오, 여기서 말씀하신 룰들은 뭘 의미하고 계신가요? 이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prop trading을 아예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에이펙스 3.0 그 최근에 바뀐 룰, 각 회사에서 갖고 있는 룰도 뭐 EOD나 아니면 intraday나 TMDD에 대한 그런 룰들을 가지고 매매를 했을 때 내가 이것들을 과연 다 지켜가면서 이 회사에서의 뭐 정점을 갈 수 있을까?
네. 네. 네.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이쪽으로 좀 오게 된 것 같아요.
저나 많은 입문자분들이 prop으로 빠지는 이유는 리스크 관리 때문이거든요. 왜냐면 코인이나 주식이나 이런 걸로 빠지면은 잃는 액수가 벌써 100단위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커져서 prop에 소액의 시험 비용을 내고 출금을 노리는 형식. 적은 돈으로 매매를 하니까 잃어도 러닝 커브를 극대화할 수 있는 거죠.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그러니까 많이 배운다는 느낌으로 저는 처음에 입문을 했어요. 다른 종목으로 배우면 돈을 너무 많이 잃으니까 중간에 제가 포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되게 길게 보고 가자라는 마음에 제가 2, 3년 전에 시작을 한 거거든요, prop을.
그쵸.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왔고, 저도 이제 에이펙스로 출금을 좀 했고, 근데 이제 고수분은 이미 시드가 많으셔서 그런 리스크 관리는 나한테 이제는 의미가 없다. 하지만 내가 나의 어떤 new challenge, 이런 새로운 골을 향해서 도전해보고 싶어서 들어왔다는 거니까 처음 듣는 perspective였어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 그래서 prop을 해서 저한테 성과가 어떻게 되시나요?
오늘 일단은 또 2,000불 출금을 신청을 하긴 했고요. 그 다음에 저번에 이제 12,000불 출금 신청을 중에 9,000불은 반려돼서 현재는 7,000불밖에 출금은 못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지금 한 달에 9월 달부터 한 달에 한 번씩 출금을 하니까 그 세이프티 넷 그 룰이 없어지고 그러면 오히려 이제 저는 좀 스윙 매매를 하는 전략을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출금도 좀 더 수월해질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챌린지는 이제 또 계단이 2만 불 그 100% 출금 챌린지가 있잖아요. 그것까지 일단은 목표를 좀 잡아보고 있고요.
이거 뭐 어떤 종목인가요?
오일이에요.
아, 원자재. 지수 나스닥도 하고 오일도 하고 저는 나스닥밖에 안 하거든요. 딴 걸 몰라서.
저는 S&P 500, 다우존스, 나스닥, 골드, 오일, 그 다음에 NBT, 비트코인까지.
와,
이게 다우존스 차트거든요.
YM.
이거를 이제 NBT로 바꾸면은 CME Micro Bitcoin Futures. 그래서 이거를 누르면은 이제 CME 차트로 이게 바뀌어요, 지금.
아, 저 지금 알았어요. 에이펙스에서 넣어줬군요, 코인을.
네.
코인의 차트 움직임을 봤을 때 좀 이렇게 매매 전략이 바뀌시나요?
확실히 바뀌는 것 같아요.
어떻게 바뀌나요?
오히려 솔직하게 나스닥이나 이거는 미장의 엘리엇 파동이 잘 맞을 때도 있지만도 가끔은 이거보다는 비트코인은 확실히 엘리엇 파동이 조금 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어찌되었던 저희가 이제 엘리어트 파동 이론 책 회색깔을 보시면은 다 나스닥이나 다우존스 지수로만 카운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것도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계속 현재는 펀더멘탈이나 이런 거에 지장을 안 받고 차트에만 오로지 집중을 해서 최대한 엘리어트 파동으로 카운팅해서 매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반면에 나스닥은요?
가끔은 그냥 이제 이평선이 또 맞을 때도 있고 주가의 흐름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추세를 그어놓고 이제 만약에 이평선이 캔들에 만약 안착돼 있다. 그랬을 때는 오히려 더 이제 그 주가 만약 무지하게 그냥 상승만 하는 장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지표 발표 때나 이 이후로 그랬을 때는 오히려 이평선이 조금 더 잘 맞은 때가 있고 아니면은 그때도 만약에 카운팅이 한 게 만약에 남아 있다면 그 카운팅대로 시나리오를 짜놓고 그 시나리오대로 매매를 좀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스닥이 좋은 게 우선 딱 미장 때만 할 수 있는 그 규칙적인 스케줄이 정해져 있어요. 그때만 매매를 하라는 건 아니지만 그때 변동성이 제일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액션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딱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미장 한국 시간으로 11시 반에서 12시 반 딱 매매하고 끝! 1시간. 근데 비트코인은 24시간 열려있으니까 그걸 하면은 뭐 하루 종일 차트를 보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언제 변동성이 들어오는지 잘 모르겠고. 그래서 약간 저는 그런 규칙적이지 않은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코인을 봤을 때는 막 이런 움직임이 너무 많아요.
음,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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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뭐 이런 게 너무 많으니까 whipsaw라고 그러죠. 반대로 나스닥은 그래도 좀 방향이 들어올 때는, 힘이 들어올 때는 이 방향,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범위 안에서 움직이거든요. 파동처럼 뚝뚝 이게 아니라.
제가 뭐 틀린 부분이 있나요? 아니면은 비트코인을 많이 보신 입장에서 알려주세요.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도찐 개찐인 것 같아요. 지표 발표를 무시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대신에 비트코인은 지표 발표에 솔직하게 옛날에는 큰 영향을 안 받았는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미국이 좀 패권을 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많이 받는 것 같고, 그거 이후로는 나스닥이 그냥 예를 들어 지금 차트만 좀 보여드리자면 다우존스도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다우존스도 이렇게 올라갔고 나스닥도 현재 이게 비농지표 발표 캔들이거든요. 그러면은 이미 여기서부터 꼬리를 한 게 350틱 정도가 돼요. 88포인트가 한 번에 오르락 내리락 한 건데, 만약에 이거를 두 계약으로만 해도 벌써 이미 몇천 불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왔다 갔다 한 거니까 이것도 그냥 코인과 약간 유사한 것 같다. 지표 발표를 따지고 보면. 하지만 지표 발표 안 해도 차트 안에서 어쨌든 움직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 커뮤니티를 위해 좀 매매 전략 좀 풀 수 있는지.
매매 전략이란다면 솔직히 네, 풀 수 있는데 큰 수익을 냈던 곳은 여기서 저는 여기에 파동이 네, 30분 차트예요.
어, 이거 지금 30분 차트네요.
일단 저점이 여기서 형성이 됐어요. 근데 추세를 보면은 여기서 일단은 이런 추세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런 걸 좀 좋아해요. 컨트롤 CV에서 딱딱 맞는 걸 좋아해요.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 이제 여기가 A 파동이고 B 파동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C 파동이 나왔고 그 다음 다시 B가 나왔고 여기 C로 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한 A라고 보고 이게 B인 거죠?
네, 맞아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여기서 갑자기 급락해서 떨어졌으니까 여기선 급반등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 추세를 딱 정확하게 여기다가 지정가를 좀 해놨었어요. 그 이유가 뭐였냐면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추세가 저는 처음에 해놨었어요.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갖다 놨었어요. 그냥 이대로. 그래서 저는 보통 지정가를 걸 때 이거보다 한 1포인트에서 4포인트 내외로 좀 올려서 거래하는 습관이 있거든요. 왜냐면 내가 일을 각오를 해야 돈을 벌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정가로 들어가서 이제 여기까지 제가 수익을 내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아마 출금 신청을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와, 이때 프랍 계좌로 얼마 버신 건가요?
이제 evaluation 계좌로는 이때 거의 꽉꽉 채웠던 것 같아요. 한 6,000불 가까이 벌었던 것 같아요.
바로 패스네요, evaluation 계좌는.
근데 제가 이제 300K를 쓰고 있어가지고 이제 제가 재주님 보고 좀 생각을 바꾼 게 원래는 계속 하루 만에 통과를 하자였어요.
음,
근데 이제는 아, 나도 룰을 정해서 그 룰대로 통과를 하자로 바꿔서 네.
그러니까 길게 보고 규칙적으로.
그래서 만약 300K 계좌일 경우에는 하루에 6,500불씩만 그렇게 해서 만약 5일을 거래하더라도 4일을 통과하고 만약에 월요일 날 시작해서 목요일까지 통과를 할 수 있었으면 금요일 날 결제를 해서 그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거래를 하자.
그럼 여기서 진입하시잖아요.
네.
그럼 손절을 어디다가 두시나요?
손절은 이제 여기 추세에 맞게끔 이제 여기를 그냥 만약에 잘리잖아요.
네.
저는 그때그때 손절 라인이 조금 달라요. 이게 예를 들면은 제가 한 보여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진입하면 어디로 잡아요?
여기서 클릭을 하면은 한 요 정도쯤일 거예요. 왜냐면 추세가 돌파됐을 때 지점이니까.
그리고 익절은요? 손으로 한번 가르쳐 주시겠어요?
익절은 이제 파동의 시작이다 보니까 피보나치로 보여드리면은 이제 저는 여기서 0.5 구간이 원래 1차 익절인데 이제 C파동이고 떨어진 금액이 있다 보니까 618에서 제가 익절을 했거든요. 그러면 2705포인트.
618 보통 손익비 한 9점 몇 나오네요.
네, 맞아요. 최소 제 손익비가 한 1대 4 정도 잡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그거거든요. 지금 이게 손익비 5로 잡은 거잖아요.
네네.
여기 정도니까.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내려와서 더 디테일하게 내려와서 내 손절을 치고 가는 건 그냥 내 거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면 또 잡을 수 있나요?
만약에 이게 파동 개념으로 봤을 때 여기 이 저점이 있잖아요. 여기가 A 파동이었고 B 파동이 C 파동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파동이 요 추세선을 깨고 여기를 넘어갔다 그러면 안 잡아요. 대신에 이제 일단은 안 잡고 좀 더 기다려봐요. 여기가 뚫리나 안 뚫리나. 왜냐면은 여기서 이게 ABC가 조정 파동이고 다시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안 잡거든요.
아, 그러니까 요 라인이 지금 요 라인이 뚫리냐 안 뚫리냐 이걸 본다.
네, 맞아요.
다시 올라올 때는 뚫리고 올라오냐 안 뚫리고 올라오냐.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여기서도 요 라인이 뚫렸을 경우에는 오히려 divergence가 있나 확인을 하고요. 그랬을 때 프레임을 넓혀서 여기서는 divergence가 체크가 안 돼요. 근데 여기서는 파동 간 divergence랑 파동 내 divergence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신뢰성이 높아서 여기서도 그때 제가 롱을 탔었고요. 저는 A 파동의 그 B 파동이 러닝 플랫이라서 불규칙으로 A 파동보다 좀 더 내려가고 올라가는 것이 있지만 저는 불규칙은 거의 그냥 90% 배제를 하고 가요. 그래서 그 90%를 배제하기 때문에 이제 그 나머지 이제 1% 불규칙의 확률로 카운팅을 하기보단 규칙성에 대한 카운팅으로 하기 때문에 만약 이렇게 되면 내 분석이 틀렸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서 차트 카운팅을 하고 매매를 해요.
그러면은 이제 최근에 그 출금했을 때 700만 원 얼마였죠? 몇 불이었죠?
5,000불이요.
5,000불 출금하셨을 때 마지막 매매가 뭐였는지.
마지막 매매는 여기였던 것 같아요.
11월 22일.
네, 여기였던 것 같아요. 여기 추세선에서 매매를 해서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는 거를 거의 다 먹었어요, 제가.
저 방금 전 예시 이거 아니었나요?
네, 맞아요.
이거였나? 방금 전 예시가?
아니요, 여기였어요.
아, 방금 그 예시가 먹었구나.
네, 여기서 먹고 출금 신청을 했고, 최근 마지막 출금 신청은, 그리고 요번에 출금 신청한 거에 대해서는 나스닥을 숏을 탔습니다. 여기서.
방금 또 출금 신청한 거예요?
네네네.
와, 그 얼마예요, 이번에 들어오면?
이번에도 이제 2,000불에서 이제 환율이 좀 올랐기 때문에 약 300만 원이지 않을까. 이제 오늘 아침에 출금 신청했습니다. 어제 매매를 끝내고 해서 이제 요 앞에 게 중요해요.
어제 출금 신청하셨다니까 요거는 이제 들어온 거 저한테 스샷 보내주시면 제가 또 여기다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네.
여러분 또 출금하셨네요. 여기 올려드렸습니다.
이게 1파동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게 3파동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4파동 ABC가 나오고 5파동이 올라왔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5파동에서도 이제 임펄스 파동이니까 여기가 끝인 줄 알고 처음에 여기서 숏을 잡았다가 이제 조금 수익을 보고 반등이 뭔가 애매하게 나오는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아, 이거 한 번 더 올라올 수 있겠다 <clears throat> 해서 이제 여기를 ABC로 올라오는 걸 기다렸어요. 근데 딱 올라와줬고 이 ABC가 올라왔을 때 여기서 divergence가 있었어요. 이때가 30분봉 상으로도 보면 여기 이렇게 divergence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또 고점이에요. 근데 여기서 숏을 잡았다가 여기서도 제가 조금 수익을 냈고 여기서 다시 롱으로 스위칭을 해서 또 수익을 냈고요. 그 다음에 떨어졌다가 올라왔을 때 여기서 이제 숏을 마지막으로 잡아서 수익을 여기까지 내고 이제 매매를 아예 끝냈거든요.
그러면은 한번 저 좀 더 디테일하게 이 부분을 들어가 볼까요? 500tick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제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쭉 빠져서 이 매물대 안으로 들어갔잖아요.
네네.
이 매물대 안으로 들어갈 때 여기 한번 확인하고 매물대 들어간 거 확인하고 여기서 그냥 돌파로 반자동 찍어버렸거든요.
음,
쭉쭉쭉쭉 가서 하고 여기서 익절하고 한번 또 여기서 이 바닥까지 노리는 거.
음,
근데 이제 바닥 쳤을 때는 이 바닥 쳤을 때는 여기서는 좀 되게 조심했죠, 이제 여기서는. 그래서 여기서는 보다시피 치고 따다닥 갈리고 여기서는 이제 이런 거는 내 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 포기하고 이 두 개 익절하고 여기서 한번 노렸어요. 여기서 노리고 요 divergence 지금 나왔잖아요. 여기서 한번 또 노린 거죠. 여기서 들어가서 손절을 이 위로 놔두고 테스트 보면 MPOC 있거든요.
네네네.
여기 위로 놔두고 거의 칠 뻔했어요, 진짜 이거.
음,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불타기 또 했어요. 이 부분에서.
음,
그래서 어저께 이렇게 4번 익절시켜가지고
돌파 매매를 하셨네요.
여기가 풀백 매매죠. 그렇죠?
음,
그리고 여기가 돌파, 불타기까지.
그쵸.
어제 여기는 돌파. 이거는 진짜 계속 기다리고 있던 거라 이 힘 보고 이 확정 조건 나온 다음에 했어요. 근데 이제 엘리언님은 이런 분 차트를 보고 이런 부분에서 먼저 들어가신 거네요.
네, 맞아요. 여기 이 고점에서 제가 whipsaw 되는 거 보고 바로 들어갔어요. Whipsaw식으로 가는 걸 보고 저는 여기서 추세를 그어놨었거든요. 그래서 이 추세를 뚫었는데 강력하게 캔들이 형성이 안 되고 아마 제가 이때 일부러 좀 더 민감도를 낮췄어요. 233tick으로 200tick으로까지도 낮춰서 보고 있었고 1분 차트로 일부러 보다가 30초로 아예 바꿨었어요. 그래서 이때 만약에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떨어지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여기서 딱 봤을 때 이제 시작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ABC 파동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까지 제가 딱 먹고 이 ABC가 나왔을 때 1대1 길이가 됐길래 이제 다시 롱으로 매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일부 먹다가 요 반등 나올 때 저는 여기서 매매를 아예 끝내버렸어요.
와, 깔끔했네요.
네.
이걸로 또 출금 신청.
네, 맞
와, 여러분 여태까지 전략 좀 많이 들었고 아마 더 많을 거예요. 근데 뭐 지금 이거 한 세션 안에 다 담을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 지금은 이제 11시 20분이라 저희 10분 뒤에 미장 매매입니다.
20분입니다. 네. 네네.
그래서 매매 준비 빨리 하시고요.
네.
저도 여기서 매매 준비 하고 여기서 녹화 중단.
알겠습니다.
와, <laughs> 인터뷰 도중에 매매 들어갔어. 네.
아, 분위기 조용해지고.
네, 우리 지금 다 한쪽 눈과 우리 다 <laughs> 이쪽 보고 있거든요.